전체도 보기도 하지만 우선 저도 앞에 이제 은성이가 얘기한 것처럼 제가 청량한지, 제가 정말 제가 관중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그런 에너지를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이제 모니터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선배님들 모니터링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본인에 대한 피드백을 또 많이 하게 됐다라고 얘기하셨고요. 마지막 창호 씨.
네, 창욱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녹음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저희 노래에 대한 이미지를 계속 떠올리는 편인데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그게 이미지가 되게 번뜩하고 떠오를 때가 되게 빨리빨리 찾아와가지고 그래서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진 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각자 노력을 하면서 발전된 부분을 느낄 수 있었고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청량돌이란 타이틀, 혹은 또 지금 듣고 있는 슈퍼 루키 이런 수식어 말고 앞으로 꼭 듣고 싶은 수식어 있는지 생각해 둔 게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드리핀이 들으면 좋을 만한 수식어 동윤 씨.
네, 동윤입니다. 청량돌도 좋은데 저희가 뭔가 이런 자리에선 되게 긴장된 모습으로만 보이잖아요.
네네.
하지만 뭔가 되게 저희들끼리는 엄청 흥이 많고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뭔가 팬분들에게도 그렇게 불리고 싶지만 대중분들에게도 비글돌 뭔가 이렇게 되게 시끌벅적한 애들이라고 뭔가 그런 이미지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비글돌. 저는 이번 청량 컨셉이 너무 잘 어울려서 청량돌이라는 수식어도 좋지만 좀 콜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콜라가 더 좋아하는 게 환타와 사이다를 섞은 환사를.